프란체스카의 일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자. 칠월 사일 아침 여덟 시 아침 식사를 하러 식당에 나갔을 때 미 대사관 일 등 서기관 닥터 노블이 와서 그가 미군들은 준비가 되면 삼, 사일 내에 공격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한다. 그는 또한 지난밤 평양을 폭격했다는 소리, 소식도 전해줬다. 그러나 이날 오후 네 시에는 채병덕 장군이 오스트레일리아 비행기들이 금강을 한강으로 오인해서 수원서 평택을 폭격하는 바람에 우리 한국군과 미군들이 다수 살상되었다는 어처구니 없는 보고까지 해들어왔다. 우리들의 아이들 이백 명과 미군 한 명이 죽었다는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이 항상 말하는 우리들 아이들은 우리 국군을 말하는 것이다. 칠월 육일 낸 세 명의 은행가 프란체스카가 이름을 정확히 밝히진 않고 뱅커라고만 표기했다. 찾아왔다. 그들은 대통령에게 통화개혁을 건의한다. 그들은 공산군이 처음 점령 후 우리 화폐를 에, 몽땅 꺼내 쓰기 때문에 인플레를 빚고 위조 지폐까지 놔두니 신권 발행이 필요하다고 역설했다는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런 사실을 주무부 장관이나 정부기관을 통해서가 아니라 은행가들로부터 듣게 된 것이 몹시 언짢아했다. 프란체스카는 사람을 시켜서 시내 쌀값을 알아보라고 했다. 소두 한 마리 이천사백 원이었다. 서울을 떠날 때 천오백 원이었던 것이 열흘 사이에 육십 퍼센트가 오른 셈이다. 대통령은 아무래도 부산이 임시수도 대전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귀가 어둡다고 말했다. 황비서, 나 대구로 가겠네. 기차를 준비해. 그리고 조재천 지사에게 마, 아, 방을 하나 빌려달라고 말하게 전하게. 이렇게 말했다. 칠월 구일 부산 체류 칠 일 만에 대통령 일행은 대구를 향해 다시 떠난다. 대통령을 태운 열차는 방금 전선에서 돌아온 듯한 차창에는 총알구멍이 뚫려 있었고 차체에는 파면 자국이 얼려져 있었다. 조재천 지사 관저에 자리를 잡자 무초 대사가 찾아와서 어, 윌리엄 딘 장군으로부터의 연락이라면서 미군이 대전까지 후퇴했다고 전한다. 대통령은 무초 대사를 향해서 세계 각국이 한국인은 싸움도 않고 후퇴하는 국민으로 알고 있겠소. 미군들은 어째서 후퇴만 하는 거요. 차라리 우리들에게 무기를 주쇼 하며 버럭 화를 냈다. 그리고는 미군들이 철도국을, 철도국에 사전 통보도 없이 에, 자기들만 철수 끝나면 철도를 폭파, 숱한 철도원과 그 가족들이 발을 묶었다고 어, 신랄하게 비난했다. 무처 대사는 작전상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말한다.
이승만은 화를 냈다. 그놈의 작전상 작전상 당신들은 그것밖에 할 말이 없어? 대통령은 미군들이 게릴라전을 몰라서 겁을 내고 있다면서 이를 간파한 적군은 낮엔 숨어서 잠자고 밤이면 습격을 한다고 지적했다. 이 대통령의 말속엔 어서 빨리 우리 국군들에게도 무기를 달라는 뜻이 들어있었던 것이다. 칠월 십일일엔 자유중국군의 소유육린 대사가 이만 명 내지 이만 오천 명의 대만군을 파견할 용의가 있다고 참전의사를 밝혔지만은 대통령은 이를 정중히 거절한다. 프란체스카가 한 사람의 장병이 아쉬운데 반공국가인 자유중국 대만의 참전제를 왜 거절하냐고 묻는다. 이 대통령이 퉁명스럽게 프란체스카에 답변한다. 중공군을 내 손으로 우리나라에 불러들일 수 없잖아 하고 한마디로 어, 던지더니 이내 입을 다물어 버린다. 유석 조병옥 박사가 내무부 장관으로 임명되었다. 내무부 장관 경질은 십삼 일 무초 대사가 백성옥 장군과 바꿔달라고 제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미국 측은 백 장관이 독일에서 교육을 받아서 영어를 잘 모른다고 협조하기가 힘들다고 말하면서 그 이유를 들었던 것이다. 이 대통령은 미국이 남의 나라 장관을 마음에 안 맞는다고 멋대로 바꾸려고 한다면서 처음에는 불쾌했다. 그렇다고 대통령이 조 박사를 싫어한 것은 아니었다. 미국의 간섭을 싫었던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과 프란체스카 사이에는 사람을 보, 보는 방법, 호감도, 그 사람에 대한 인상을 보는 느낌에는 차이가 있었다. 대표적인 예가 어, 처치 준장이었다. 프란체스카는 처치 장군이 예의 바르고 친절하며 한국 국민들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이라고 어, 생각했다. 그러나 이승만은 그가 지독한 인종주의자로 겉으로는 우호적인 척하면서 황색인종을 경멸하는 사람이라고 평했다. 개인적으로 우월감에 차있는 미국의 고급 장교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했다. 공식상이나 여러 사람들이 있는 장소에서는 제너럴 처치라고 부르지만 음, 대통령과 프란체스카 둘이 있을 때는 언제나 처치보이라고 통했다. 십사 일에는 예, 현 전선 고수라든가 아군 선전 등의 판에 박인 듯한 전황 보고조차 들어오지 않는다. 미국 대사관에서 어서 빨리 부산으로 내려가는 것이 좋겠다고 연락이 왔다. 그때마다 대통령은 내가 이 이상 더 내려가지 않아야 국민의 동요가 적다며 대무, 대구에 계속 머물 것을 고집한다. 대사관에 대한 공식 답변은 이러했지만 실은 미군의 전의에 대한 의구심 때문이었던 것이다.
이승만은 왜 대구에서 부산으로 내려가지 않으려고 했을까? 이렇게 그는 말했다. 마미, 내가 부산으로 가지 않은 것은 뒤로 물러서기만 하는 미군들을 믿을 수가 없어서 그래. 지금 내가 여기 이렇게 버티고 있으니까 그나마 싸우지, 부산으로 간다면 언제 대구를 내놓을지 모르는 사람이거든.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다. 이승만은 대통령이 우리 최후의 방어선이자 생명선이라고 했다. 이승만 대통령은 지사관저 식당에 앉아서 모기에 시달리면서 이날 밤을 꼬박 새웠다. 다음날 새벽 동이 트자 대통령이 대전으로 올라가 전황을 봐야겠다고 한다. 일행 모두가 깜짝 놀란다. 워커 장군과 무초대사도 극구 만류한다. 워커 장군은 앞으로 십 일 내에 달라질 것이니 그때만까지만 참아달라고 간청을 한다. 제발 대전으로 오지 말라고 했다. 장군의 제발이란 단어에 있어서 프란체스카는 대전을 포기할 시간이 임박했다는 불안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다는 것이다.